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구원의 감격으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제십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우리 예수님의 공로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이고요. 어, 세상에 자신의 공로로 구원을 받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 은혜 놀랍습니다. 나는 나의 구원을 위해서 한 일이 없습니다. 내게 그만한 의도 없고 공로도 없을 뿐더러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셔서 내가 믿는 자가 된 것입니다. 아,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전적인 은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나 믿음에 관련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피동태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 예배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충성합니까? 목숨을 걸고. 왜 저 오지에 나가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까? 왜 저 이국에 가서 문화도 말도 서투른 곳에서 오직 복음을 미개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 앞에 천문학적인 헌금을 드리는 것입니까? 이건 전부 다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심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 앞에 기꺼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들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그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중요한 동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사람들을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비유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죄는 공로의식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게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공로를 드러내고 사람들 앞에서 보이려고, 이걸 외식이라고 우리 예수님은 지적하시고 책망하셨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고 사람들을 멸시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의 공로, 순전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여 우리의 마음속에 자기 의가 드러나려고 하거든, 자기 공로가 아, 드러나려고 하거든 얼른 물리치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 주셔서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서 한 것입니다. 또 뭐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 하나님의 능력 주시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만을 앞세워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사람들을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비유로 가르칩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다. 이 바리새인은 당시에 종교적인 지도자, 많은 존경을 받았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어, 신앙적으로 저 높은 레벨의, 레벨의 신분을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리는 죄인 취급을 받았던 사람이죠. 왜냐하면 어, 로마 정권에 의해서 어, 임명받아서 어, 동족들의 세금을 거두어서 상납하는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세리는, 세리는 항상 죄인처럼 그렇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따로 섰어요. 따로 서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여러분 바리새인의 기도를 들어보세요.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는 이처럼 부족합니다. 나는 이처럼 무지합니다. 이처럼 무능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내게 은혜를 입혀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기도인데, 그렇다면 그 기도의 자세에 있어서 제일 자세는 겸손이죠. 그런데 바리새인의 기도는 이건 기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거예요. 자기 의를 드러놓는 거예요. 자기 공로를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공로가 하나님께 얼마나 아, 합당하게 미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로에 어느 정도나 비교가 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보잘것없고 하찮은 어, 공로 아니겠어요? 의 아니겠습니까? 이걸 이렇게 드러내는 거예요. 이건 누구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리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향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라고 할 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세리는 당시 정말 아, 소외되었던 사람입니다. 예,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서 소외를 받고 따돌림을 받는 것처럼 괴로운 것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기도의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이 서는 자리가 다르죠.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는 거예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이 세리의 그 기도를 잘 한번 분석해 보세요. 거기에 그의 진심이 묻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거기에 있어요. 불쌍히 여겨 달라고 하는 그의 갈급함이 여기 있어요. 자신의 공로, 자신의 의는 드러낼 게 없는 거예요. 없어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가슴을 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져요. 누가 의롭게 되었느냐는 거예요. 누구를 하나님이 의롭게 여겨주셨느냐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냐? 자기 의를, 의를 드러냈던 바리새인이냐? 그렇지 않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불쌍히 여겨주심을 위하여 기도하던 세리. 아마 그는 이런 기도를 들으면서, 드리면서 눈물을 흘렸지 않겠어요? 자복하고 통회하는 눈물, 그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세리가 의롭다 함을 얻고 성전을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역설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낮아질 때 높임을 받는 거예요. 베풀 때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손에 있는 것을 펼 때 받을 수 있는 거고, 죽어야 살아납니다. 다시. 십자가 없는 영광도 없는 거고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역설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고 또 우리 주님께서는 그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경훈해 주십니다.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설 수가 없습니다. 그 신앙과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믿는 자들의 가장 큰 죄는 교만입니다. 자기의 의와 자기의 공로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경계하셔야 될 것입니다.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만져주심을 바라는 때 제자들이 제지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 가까이 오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지 않는 자는 결토, 결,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고 교훈해 주십니다. 앞에 부분과 연결이 되잖아요. 바리새인, 자기, 자기를 의롭다고 여겼던 사람 아니에요. 사람을 무시하고. 세리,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러면서 어린아이, 어린아이, 여러분 어린아이 얼마나 아, 그 뭡니까? 존재감이 없는 존재. 그렇지만 천국은 이런 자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수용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교훈합니다. 어린아이처럼 낮아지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격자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칫 저와 여러분들이 시답지 않은 정말 하찮은 아, 그 의나 아, 공로를 앞세워서 교만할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아, 교만이 일어날 때 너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 존재야. 은혜 아니면 네 인생은 설명이 안 돼. 언제나 젖은 가슴으로, 젖은 눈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여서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직 주의 은혜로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았으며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결코 내 공로는 없습니다. 내 드러낼 수 있는 내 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를 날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필요한 은혜와 믿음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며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